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위치가 어디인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세 종류의 재앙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일곱 인이라는 재앙, 그리고 일곱 나팔 재앙, 그리고 일곱 대접 재앙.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 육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두 번째 시리즈인 어, 일곱 나팔 재앙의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에 있었던 그 사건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천사가 일곱 번째 나팔을 불어, 부르면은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나팔 재앙이 바로 이어져야 되는데 재앙이 바로 이어지지 아니하고 중간에 들어간 말씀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십육 장에 가서 드디어 일곱 나팔의 재앙의 내용인 일곱 대접의 재앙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일곱 대접 재앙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셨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 부분은 칠 년 대환란을 영적 전쟁이라는 관점으로 재구성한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십일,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은 칠 년 대환란의 내용이면서 그 주제들은 영적 전쟁에 관련된 그 주제로 그렇게 이어지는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서는 영적 전쟁하면은 이 서로 싸우는 대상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싸우는 대상이 어떤 대상이냐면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 사탄의 세력들의 전쟁이에요. 근데 십이 장에서는 그 사탄의 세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마귀, 사탄, 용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그 용은 옛 뱀이고 마귀이고 사탄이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 사탄이 누구를 공격하는 거예요? 한 여인을 공격하는 것이죠. 그 여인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그죠? 구약의 교회이고 신약의 교회, 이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 사탄의 싸움, 용의 싸움, 이것이 바로 십이 장의 내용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오면서 또 다른 형태의 영적 전쟁이 벌어지는데, 이번에는 짐승이 나와요.
두 짐승이 나오는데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에요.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나온 짐승이에요. 이 두 짐승이, 이 두 짐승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들을 공격하는 형식으로, 박해하는 형식으로 영적 전쟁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이 바로 오늘 십삼 장의 내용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십사 장으로 넘어가면은 결국 그 싸움은 어떻게 되느냐? 그 싸움은 강력한 능력과 힘과 포악성을 가지고 있는 사탄의 세력이 이길 것 같았는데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장에 가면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총칭하는, 구원받은 백성을 총칭하는 십사만 사천 명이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내용으로 십사 장이 쭉 이어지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개괄적인 내용입니다. 요 그림을 가지고 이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볼 텐데요. 두 짐승이 등장을 하는데 첫 번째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다, 그렇게 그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어떻게 묘사를 하고 있는지 이 앞부분 오늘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한번 성경 있으신 분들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영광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그 짐승의 모양이 어떻게 묘사됐냐면 뿔은 열이고 머리는 일곱인데 뿔에는 열 왕관이 있다. 그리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다. 이렇게 그 표현되어 있어요. 아주 희귀하게 생긴 그런 그 짐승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짐승을 어떤 쫙 봤더니 어떤 모습인가를 정확하게 봤더니 표범 같다. 표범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발을 봤더니 발은 표범의 발이 아니라 곰의 발 같다. 그렇게 그 표현이 되어져 있고, 입을 봤더니 입은 사자의 입을 하고 있더라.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이 짐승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을 공격하는 것이죠. 그럼 이 짐승이 과연 누구를 의미하는 것인가? 뭐를 상징하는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짐승은 누구의 하수인이냐면은 바로 앞장에 난 용, 사탄이 권세와 능력과 보좌를 준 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탄의 권세, 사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존재, 그 강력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존재, 그것이 바로 이 첫 번째 짐승의 내용인 것이죠. 그런데 이 부분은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 다니엘이 환상을 보게 되는데 바다에서 올라오는 네 짐승에 대한 환상을 보게 돼요. 근데 그 네 짐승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 있어질 일들에 대한 역사에 대한 그 계시글랑요. 근데 이 네 명의 짐승은 뭐를 상징하는 거냐면은 세계를 지배할 그 나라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이 네 개 나라는 것은 바벨론, 그리고 파사, 그리스, 그리고 로마, 이 네 나라가 앞으로 역사를 지배할 것이다. 강력한 힘과 강력한 포악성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칠 장을 통해서 보여준 역사에 대한 계시의 내용이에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 환상의 이미지를 그대로 사용한 그런 환상이 요한에게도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짐승의 모습은 사탄의 사주를 받아서 성도를 공격한 이 짐승의 모습은 세상의 강력한 힘과 포악성을 가지고 성도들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것은 강력한 권력과 힘을 가진 적 그리스도다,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그 짐승을 보게 되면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오게 되는데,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의 모습을 오늘 본문 읽어드린 본문 가운데 있는데 십일 절과 십이 절이에요. 십일 절, 십이 절부터 쭉 마지막 절까지 이어지는데 십일 절과 십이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오늘 두 번째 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에요. 땅에서 올라온. 근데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냐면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 어린 양 같은 모습이에요. 첫 번째 짐승은 표범 같은 모습이라 그렇게 돼 있잖아요. 이 두 번째 모습은 어린 양 같은 모습이에요. 모습은 어린 양 같은데 용의 말을 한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먼저 나온 짐승, 그러니까 세상 권력을 다 짊어지고 있는 적그리스도, 이 적그리스도의 모든 권세를 같이 동일하게 행하는 그런 자로 그렇게 언급이 되어 있어요. 곧 세상의 권세를 등에 업고 있는 어떤 존재. 그리고 세 번째는 큰 이적을 행해요. 땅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는 이적들도 행해요. 그 이적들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땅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더라. 그렇잖아요. 하늘에서 불이 확 내려오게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마음이 확 빼앗기겠죠. 그런 그 내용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그런 이적을 통해서 미혹하, 미혹해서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는데 그 표는 짐승의 표라. 그리고 그 짐승의 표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특이한 것은 뭐냐면은 두 번째 나오는 짐승은 모양이 어린 양 같다는 거예요. 선한 모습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선한 모습. 그리고 이적과 기사를 행하면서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강력한 권세를 등에 업고 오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부분을 보통 이야기하기를 거짓 선지자라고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짐승을 하나는 세상의 강력한 권세와 권력을 가진 적그리스도, 교회를 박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적그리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두 번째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그 권세를 등에 업고 이적을 행하면서 천사처럼 또는 어린 양처럼 선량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거짓 선지자, 이렇게 이 두 짐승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종류의, 사탄이 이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강력한 힘으로 공격을 하고, 한쪽으로는 그럴듯한 그런 모습으로 미혹을 하고.
이 두 존재와 우리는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초대교회 성도들, 곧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이 살던 시대의 초대교회 교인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이 영적 싸움은 그들의 박해 삶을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첫 번째 짐승의 모습은 뭐를 상징하는 걸까요? 로마를 상징하는 것이고 또 네로 황제를 상징한다. 박해라는 황제를 상징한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부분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박해 삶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이 모습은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 모든 성도들이 당할 칠 년 대환란을 향하고 있는 계시의 말씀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죠. 이 전쟁에서 누가 승리할까요? 사탄의 세력이 승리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매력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에, 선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은 그 앞에서 쉽게 넘어지는 모습들이 있고 배교하는 모습들도 나타나요. 근데 그 궁극적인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한다. 그것이 바로 십사만 사천 십사 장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일곱 대접의 재앙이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다짐을 시키기 위해서, 한 번 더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이런 엄청난 영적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이길 거야. 겁내지 마. 너희들이 이길 거야. 겁내지 마. 지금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탄의 세력이 아무리 강력해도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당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 권세로 무장한 짐승이 어떤 공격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인치셔서 보호하시는 그 성도들은 이겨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의 인침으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그럴듯한 능력과 속임수로 미혹을 해도 성도들은 거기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는 승리가 보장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영적 전쟁이 너희들에게 다가올 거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서 싸워라. 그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구 절과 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환란의 시대에, 환란의 시대가 다가오면은 사로잡혀가는 일들이 생길 거라는 거예요. 또 죽는 일들도 생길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로잡혀 간다고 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는다고 아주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뺏어낼 어떤 존재도 세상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엄청난 사탄의 공격이 임할지라도 염려하지 말라. 내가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과 시련의 때일수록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승리에 대한 믿음이고 또 하나님의 승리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되는 것이에요. 여기서 인내와 믿음이라는 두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인내는 쉽게 표현하면, 오늘 단어적 의미로 쉽게 표현하면 굴복하지 않는 것을 의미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무리 힘들어도 굴복하지 않는 것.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인내 가운데 담겨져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우리 교육자들이 단체로 영화 구경 갔다 왔어요. 제목은 바울. 바울, 사도 바울에 대한 내용인데, 사도 바울이 주인공인데 사도 바울의 그 신앙을 부각시키기보다는 그 초대교회 당시의 성도들이 어떤 믿음으로 신앙을 지켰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때는 박해의 시대고 사람들이 기둥에 불태워 죽이는 모습들을 성도들이 보면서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근데 후반부 장면에 가게 되면은 사도 바울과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계속해서 대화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런데 사도 바울도 자기의 죽음을 직감을 하고 또 이 누가도 사도 바울이 순교당할 것을 직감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두 사람의 대화가 진행되어지는데 그 대화 중에 사도 바울이 미소를 머금은 얼굴로 그 누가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괜찮다. 뭐 죽음이 별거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는데. 그리고선 의연한 모습으로 단두대에 머리가 올려지는 장면이 이어져요. 아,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이었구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주기철 목사님의 고난의 명상이라는 시 있잖아요. 그것이 어렴풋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찾아서 그 주기철 목사님의 그 시를 한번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은혜를 받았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 많지만은 다시 한번 제가 이 주기철 목사님의 시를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 앞에서 주님이 가시 못자국과 가시관을 보이시면 나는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할까? 주님을 위하여 당하는 수욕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 이름으로 주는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고난의 잔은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나는 무엇이라고 대답할까? 주를 위하여 오는 십자가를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가 주는 유일한 유산인 십자가를 어찌하고 왔느냐고 하시면 나는 무엇이라고 대답할까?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이런 신앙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죽음의 고통이 찾아오는 그 박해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님 바라보고 그렇게 의연하게 믿음을 지켜낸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도 크고 작은 시련이 있고 환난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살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마음에 한번 묵상해 보는 것은 우리들의 신앙에 큰 도움이 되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지막 날 다가올 칠 년 대환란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크고 작은 환난과 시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칠 년 대환란의 날이건 아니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다가오는 크고 작은 환난의 모습이건 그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영적 전쟁의 요소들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굴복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승리를 믿으라는 것이죠. 내가 너희들을 지킬 테니까 나의 승리를 꼭 믿어다오. 그 메시지를 전하고 계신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사랑 갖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잖아요. 믿음이라는 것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이기신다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으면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박해와 환난과 시련과 고통이 다가오면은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바라보면서 실패자처럼 바라보면서 낙심할 때가 있어요.
또 그런 모습을 보면은 주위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실패자의 모습으로 조롱하는 그 느낌을 받을 때도 있어요. 설사 오늘 우리의 모습이 실패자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있는 한 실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가오는 크고 작은 환난이나 어려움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내가 진짜 실패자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승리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나를 끝없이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실패자 같을지라도 승리자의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인 것이죠. 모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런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런 믿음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하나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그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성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절대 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혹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지는 사람의 모습일다 할지라도, 혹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실패자의 모습일지라도 여러분, 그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승리자의 발걸음을 옮겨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바람이시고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바람과 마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참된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